형이 검은 우비를 만들었다고. 이번 사건이 없었다면 영원히 숨길 수도 있었겠네.
그놈이 누군지 정체를 밝혀내면 태훈이 너한테 내가 아는 모든 걸 말해주려고 했어.
나한테 말하지 않은 게 또 있어?
네, 내가 네가 박훈을 처음 만난 그날 기억해?
범인이 누구인지 알고 싶어요?
그날 박훈이 날 찾아왔었다.
사건 담당 검사가 날 의심해. 자, 재밌는 건 뭔지 알아? 민태현이란 그 검사, 한국병원에서 그놈이 죽였던 여자의 오빠래. 친남매는 아니고 보육원에서 같이 자란 오빠라는데 사건에 대한 집념이 장난이 아니야.
가끔은 피보다 진한 것도 있지. 실종자 사이의 공통점은 찾았나?
뱀파이어가 되고 얼마 동안은 닥치는 대로 살인을 한 것으로 추정. 하지만 그 뒤엔 일정한 패턴이 있더라고.
패턴? 그게 뭐지?
나쁜 피.
나쁜 피? 그게 무슨 말이야?
그건 나도 몰라. 그게 박훈을 본 마지막이었으니까. 그 다음 일은 네가 더 잘 알지 않아?
방금 그 사람의 정체가 뭐야? 아무리 찾아봐도 흔적을 찾을 수가 없던데.
나도 잘 몰라. 그, 그 라이터, 그 라이터의 원주인이 박훈 그 사람이었다는 거밖에.
날! 원망하지 않아? 왜 진실을 숨겼냐고. 원망이라도 해야 맞는 거 아닌가?
평생 짊어지고 살아. 형의 그 이기적인 욕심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다는 마음의 짐 평생 간직하고 살아.